안녕하세요. 어, 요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년하고 육십 훨씬 넘다 보니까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나도 이제 늙었지 뭐. 그런데 지금이야말로 가장 창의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인생에서 시간이 많고 마음의 여유도 있고 삶에 대한 그런 진정한 의, 의미도 차차 또 알아가고 있는 이런 그런 순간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나이 들수록 창의성이 왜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경쟁에서 자유로워지고 어, 이제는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속도를 낼 필요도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럴수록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에 집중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하고 싶었던 것을 좀 더 자유롭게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해보고, 아, 이게 또 나한테 안 맞는구나 하면 또 다른 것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저는 정년 이후에 여러 가지를 좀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창의성은 바로 그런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내 방식대로 해보는 것. 그게 바로 창의성의 어, 시작이지 않을까요? 창의성이 뇌와 마음을 어떻게 살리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과학적으로도 창의적인 활동은 뇌를 젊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매 예방 활동으로 여러 가지 뇌를 쓰는 활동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림을 그리든 글을 쓰든 새로운 걸 배우든 뇌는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신경가소성이라고 하죠. 신경 음, 연결체가 계속 만들어지고 새롭게 연결하는 그런 기능이 활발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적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나이 들수록 마주하게 되는 어떤 상실감, 외로움, 무력감 등을 창의적인 활동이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그런 것을 사라지게 해줍니다. 작은 일이라도 나는 여전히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 그런 감각, 그게 자존감이고 또 회복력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나이에 무슨, 이제 다른 거 다 그만할래. 아, 이것도 그만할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종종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젊을 때나 하는 거지. 나이 들면 머리도 굳어. 이제 안 돼. 아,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아니요. 진짜 굳은 것은 뇌가 아니라 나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칠십 세에 그림을 시작한 그랜드마 모세스, 육십 대에 케이에프씨를 만든 켄터키 할아버지처럼 우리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한 번을 해볼까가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언제 할까요? 모든 것을 마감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부터 시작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새로운 것을 하다 보면 뇌의 생명력이 점점 더 활발해지고 건강해진다는 거죠. 살아있는 동안은 건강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상 속의 창의성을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창의적인 삶이란 거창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 걷던 길에서 벗어나서 다른 골목으로 다른 길로 가보는 것. 그것도 창의적인 거죠. 처음 해보는 요리를 따라 해보는 것. 이것도 나의 뇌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또는 안 해보던 것 해보는 거죠. 저처럼 말이에요. 저는 유튜브 영상을 어, 만드는 것을 정년하고 육십오 세 이후에 어, 이렇게 시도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어, 못할 것 같고 하지만 하나하나 깨우치면서 또 요즘 유튜브에서 뭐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초보자를 위한 영상 만들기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따라 하다 보면 어, 어, 어느새 또 여러 가지 시대, 시도해 보면서 어, 만들어지더라고요. 어, 처음에 한 번, 두 번 따라했던 그 오래 전에는 아, 유튜브라는 거에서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쉽게 만들었지만 또 살면서 다 잊어먹었던 것을 정년 후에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다시 만들어 보니까 또 이렇게 유튜브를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책도 읽어야 되고 또 상상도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 나인 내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활발해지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하는 그런 어, 건강함을 느끼게 됩니다. 글 한 줄 써보기, 이것도 창의성을 키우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시간이 바빠서 어, 하는 일이 많아서 나의 생각을 정리해 볼 시간이 없었지만 지금은 어, 글 한 줄 써보는 거 시간 내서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변화가 창의성을 깨우치는 그런 씨앗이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건 완성도가 아니라 행동 그 자체, 해보고자 하는 노력 그 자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년 이후 가장 창의적인 인생이 시작된 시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시간 여유가 있다라는 거, 나이 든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깊이와 자유를 얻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창의성은 젊음의 특권이 아니라 경험과 감성으로 더 깊어지는 삶이 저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지금 작은 상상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뇌는 아직도 움직이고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